여러분들 사 번 문제 봅시다. 자, 좌표 평면 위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두 점입니다. 여러분들. 서로 다른 두 점 A, B가 이렇게 있는데, 자, A의 좌표는 엑스 원, 와이 원, B의 좌표는 엑스 투, 와이 투. 이 좌표를 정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그랬어요. 요 A, B는 서로 달라요. 그죠? 서로 다른 두 점이야. 어, 그지? 자, 가조건은 뭐죠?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는 모두 자연수야. 아, 자연수네. 음화정이었으면 좋겠는데, 그지? 음이 아닌 정수였으면 좋겠는데 자연수야. 근데 나는 뭐예요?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를 다 더했더니 얼마? 십이야. 음, 그럼 여러분들 나 조건에서 다 더한 게 십이야? 그러면 이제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가 자연수야? 여러분들 뭡니까? 그쵸? 중복조합의 냄새가 나죠? 서로 다른 몇 개 중에, 서로 다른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몇 개 뽑는 가지수? 열두 개를 뽑는 가지수인데 음이 아닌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예요, 여러분들. 자연수. 자연수니까 어째야 돼? 하나씩은 미리 뽑아놔야 되겠지. 그지? 어, 그러니까 몇 개만 더 뽑으면 된다. 미리 하나씩 뽑아놓으면 여기서 사 뺀 거, 즉 여덟 개만 더 뽑으면 된다는 이야기지. 이해됩니까? 어, 자연수여야 되니까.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가 자연수여야 되니까 미리 하나씩은 뽑아놔버려. 그러면은 하나씩 뽑아놨으니까 몇 개만 더 뽑으면 돼. 열두 개 중에서 네 개는 뽑았으니까, 그지? 여덟 개만 더 뽑으면 되겠지? 오케이. 그래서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가 얼마? 다 더해서 팔이 되는, 즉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이렇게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몇 개 뽑는, 여덟 개 뽑는 가지수 사 에이치 팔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함정이 있습니다. 뭐죠, 여러분들? 그치? 에이비가, 에이비의 좌표가 서로 달라야 돼요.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가 서로 달라야 되니까 같게 되는 경우가 있어. 여기 안에는. 어떻게 돼, 어떻게 같게 되는 경우가 있겠습니까? 그치? 일 콤마 오 또는 일 콤마 오. 그러니까 엑스 원, 와이 원도 일, 오, 일, 오 더하면 얼마야? 더하면 육이 되죠? 육, 육 더하니까 얼마야? 십이 되긴 하잖아. 근데 엑스 원, 와이 원, 일, 오, 엑스 투, 와이 투도 일, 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 이 경우 안에는. 그지? 그래서 이렇게 같게 되는 경우를 빼줘야 되는 겁니다. 서로 다르다 하겠으니까. 이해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그래서 이런 경우가 몇 가지일까? 자, 일 콤마 오, 일 콤마 오 같죠? 또 어떤 경우 있을까요? 그지? 이 콤마 사, 이 콤마 사. 또 삼, 삼 콤마 삼, 삼 콤마 삼으로 같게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얼마? 사 콤마 이로 같게 되는 경우. 그죠? 어, 그러니까 요놈하고 요놈을 더했을 때 서로 육이 되는, 육이 될 때가 서로 같은 경우, 그지? 어. 따라서 사 콤마 이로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오 콤마 일로 같은 경우. 그래서 이 몇 개? 그지? 다섯 가지 경우수를 빼줘야 되겠다.
이해되니? 오케이. 그래서 사 에이치 팔은 십일 씨 얼마? 팔. 십일 씨 팔은 십일 씨 삼하고 같죠? 그래서 십일 씨 삼 빼기 오. 요거 요렇게 돼야 된다. 요 다섯 가지 경우를 잊지 말고 빼줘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여러분들. 그쵸? 오케이. 그래서 십일 씨 삼 계산하면 얼마야? 십, 십일 곱하기 십 곱하기 구를 삼 팩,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로 나눠주니까 이게 얼마가 되죠? 약분의 오, 약분의 사, 이게 백육십오 가지. 그래서 오 빼니까 정답은 얼마다? 백육십 가지가 되겠다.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좋아요.